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은 영혼이전술, 한 기업은 머리 통째 이식술. 네, 요즘에 한 기업이 머리를 통째로 이식한다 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네, 팔 년 안에 머리를 이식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사람을 이제 기증한 사람, 네, 이 몸을 기증한 사람의 예, 이 머리, 예, 그리고 예, 지금 이 한 사람이 예, 지금 이제 신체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예, 머리를 아예 통째로 바꿔버리는 거죠. 이렇게 머리를 통째로 바꾸는, 예, 머리를 통째로 이식 수술 십 년 내에 현실화한다. 네, 이러한 부분들이 예, 이렇게 공개가 됐는데, 이거 사실 이거 굉장히 논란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 뇌과학자들, 뇌과학자들은 에, 이 수술은 뇌 작동 방식을 심각하게 단순화한 것이다라고 에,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어, 민간 기업들이 주장하는 가설 중에서 가장 극단적이다. 에, 여러 면에서 머리 이식 수술은 가능성이 희박하고 터무니없는 주장에 가깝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또한 에, 이 전문가, 이 외과 의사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외과 의사가 팔 이식처럼 신체 어느 부위에 신경을 연결할 때 우리는 그 신경이 나중에 정상적으로 작동할지 알 수 없다. 모든 것이 연결되더라도 수술 후에 연결된 것이 하나라도 빠지면 환자는 즉각 사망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이식 거부를 막기 위해 평생 에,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우려를 한 겁니다. 네, 이건 윤리적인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겠지만, 에, 큰 문제는 이러한 부분들이 뭐 이런 투자자를 유치를 할 수 있겠죠. 투자자. 네, 나중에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지금, 어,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이 자연의 이치를 굉장히 우습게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개구리 한 마리도 만들 수 없는 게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매미 한 마리, 살아있는 매미 한 마리도 만들지 못하는 존재가 이 자연이라는 이 아주 그냥 그 우리가 그 형언할 수 없는 그 시간 속에서 형성되어 온 그 자연의 이치를 너무나 우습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에, 그 유전자 변형 식물, 그래서 지엠오라든지 또는 뭐 인공육이라든지 뭐 사 차 산업 분야에서 이런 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이 젊은 사람의 몸으로 내 머리를 탁 이식시키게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또 욕망이 터져나올 수가 있는 거죠. 생명을 또 연장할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인데, 제가 그 이 인간의 정신과 뇌와 신체에 대해서 깊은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정신뇌 신체 활동의 법칙이라는 것을 제가 체계화를 이렇게 시켰는데, 인간의 이 정신, 그러니까 생각이나 기억이나 감정, 생각, 감정, 기억은 이게 다 뇌세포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뇌세포에 축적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체는 뇌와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로. 네. 그래서 뇌와 신체와 정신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뭐 어떤 나뭇잎을 어, 예전에 에, 그 어떤 애인하고 나뭇잎을 이렇게 어, 만지면서 놀이했던 기억이 있었다. 그러면은 어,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에 어떤 나뭇잎을 만졌는데 그때의 그 추억이 탁 떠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에, 그냥 나뭇잎을 만전, 만져, 만지는 그런 신체의 활동이었는데, 이 감각 활동인데 이것이 그 과거의 감정이라든지 인간의 정신 속에서의 감정이나 기억이나 생각, 생각을 탁 떠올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생각을 떠올리게 만들고 기억이, 기억이 응, 나오게 만들고, 그리고 그때의 감정도 탁 느껴지게 만들어서 막 가슴이 찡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처럼 이 정신과 뇌와 신체는 하나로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영혼 이전술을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영혼을 사람이 이렇게 죽, 뭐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제 죽을 때쯤 돼가지고 이 영혼을 다 이전시킨다라는 거죠. 영혼을 이전시켜가지고 자기 신체를, 신체에서 유전자를 떼내가지고 유전자를 빨리 성숙시켜가지고 그 나와 같은 몸, 여기에 이제 영혼을 다 이전시킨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댔는데, 그 이 이자는 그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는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종말이 온다, 천국 간다, 어? 천국 가는데 그 삼백만 원 내면 천국 보내주겠다. 그래놓고 또 영혼 이전술을 얘기해. 어? 영원히 살 것처럼. 이게 말도 안 돼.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뒤죽박죽 돼버리는 이런 얘기인데, 이 머리 통째 이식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의, 어, 저 외과 의사가 얘기한 것처럼 이 머리가 이 우리 신체의 이 장기부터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배가 아프다 그러면은 배가 아픈 것을 우리가 이 감각으로 느끼고, 아 이거 어, 배가 내가 지금 어디 위치가 아프구나 이런 거를 다리가 아니라 이, 이 배 쪽이 이 아프구나 이런 걸 다 생각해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목부터 해갖고 양 손가락, 이 모든 손가락 피부, 이 피부가 아주 그냥 굉장히 어? 아주 미세혈관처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발가락 끝, 끝까지. 그리고 우리 내부의 그 장기들 엄청 복잡하게 그 우주 우주처럼 복잡한 그런 체계가 쫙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이 머리만 탁 바꿨다고 한다, 이 만화 같은 얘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죠. 만화 같은 얘기를. 그래서 인간의 이 오만함, 네, 인간의 오만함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영혼을 이전시켜 주겠다, 뭐 영혼을 이전시킬 수 있다 하면서 또 엄청난 돈을 벌 것처럼 막 떠들어대고, 그리고 또 뒤에서는 어, 천국에 우리는 죽으면 어, 천국에 간다, 어, 천국 티켓 삼백만 원이다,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을 끊임없이 하는 거죠. 자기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면서 어, 이 영혼 이전술을 얘기한 거고, 지금 이 기업들 같은 경우 머리 통째로 이식술을 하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투자를 할 수 있겠죠. 투자를 하고 뭐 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는 어, 거짓말이었네 아니었네 뭐 하면서 난리가 날 수 있는 부분이고, 인간은 에, 자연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죽음이라는 것을 죽음이라는 것을 자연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것은 생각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신체가 딱 죽는다. 그러니까 심장과 폐가 멎은다. 그러면 뇌도 활동을 멈추게 됩니다. 그 뇌 활동을 통해서 생각이 일어나는데 생각을 못하는 상태. 그렇죠? 또 기억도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치매는 뇌세포가 죽어가는 건데 치매에 걸리게 되면 자식도 못 알아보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기억도 학습된 기억들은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도 못 느끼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감각도 못 느끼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신을 화장을 해도 시신 그 못 느끼죠. 네, 감각도 못 느끼게 되고 생각도 못하는 상태, 기억도 못 사라진 상태, 그리고 이제 이 감정도 못 느끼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인간이 죽음이라는 것은 신체도 사실상 이제 멈추는 거예요. 신체의 모든 활동이 멈추고 뇌 활동이 멈추고 생각의 활동도 멈추고 기억도 탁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감정도 멈추고 감각도 멈춘 상태예요. 이게, 이게 죽음인 겁니다. 이게 죽음인 거예요. 그럼 영이라는 것은 인간이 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든지 손을 움직인다든지 할 때 요 우리 내면에서 의지 같은 이, 이 근원적인 힘이 존재하고 있어요. 요것은 생각, 감정, 기억을 갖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네, 그리고 감각도 못 느끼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요걸 영이라고 한다라면은 이 영이야말로 에, 무극의 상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무극. 네, 그냥 무의 상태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무의 상태. 예, 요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 결국에는 이 자연의 이치, 예, 죽음이라는 거, 생가사는 자연의 이치고 이 자연의 이치는 우주의 법칙인 거예요. 그리고 이 이 우주의 아주 이 복잡 미묘한 이 법칙을 인간이 만화 같은 생각을 가지고 이것을 어, 자기들이 어떻게 해보겠다? 이것은 아주 오만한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영혼 이전술에 대해서도 비판하는 그러한 영상을 여러 개를 올렸고요. 그리고 이 머리 통째 이식술, 이것 또한 오만한 생각에서 출발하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